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가산면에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방축리에 있는 토지로 행정구역상 가산면에 속해 있지만 포천의 중심 도시인 소흘읍 송우리가 실질적인 생활권이고 포천 세종고속도로 선단 IC 또한 약 5분 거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토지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3896제곱미터 약 1178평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곳은 농업진흥구역으로 서울과의 교통 접근성이 매우 좋아서 주변으로 하우스 재배시설이 밀집해 있는데요. 매도인분께서는 봄부터 가을까지 하우스 농사를 지으시고 10월 이후부터는 두 내외분이 캠핑카로 전국 여행을 다니면서 지금까지 멋진 인생을 즐기셨는데 이제는 연세도 있고 해서 농사 짓는 일은 그만 은퇴를 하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좀 더 여유로운 여행을 다니며 지내고 싶어서 본 토지를 매도한다고 하시네요. 우리 토지에는 총 6개 동의 하우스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용수 공급에 필요한 지하수 관정은 총 2개가 개발이 되어 있어서 용수 공급은 충분한 상태로 현재 오이와 호박을 시기에 따라 번갈아 가면서 재배하고 있는데요. 직접 하우스 시설을 운영을 하실 분이 본 토지를 매수하신다면 재배 중인 작물을 포함한 각종 농기구와 모든 시설을 현 상태에서 바로 양도해 드리는 조건으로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바로 수익이 발생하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의 정확한 경계는 추후 측량을 통해서 확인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으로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전철 7호선 연장 사업 등을 포함한 다양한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포천의 중심 도시인 소흘읍 송우리까지 차량으로 약 5분이면 갈 수가 있고 약 300m 거리에는 하송우리에서 가산면까지 이어지는 4차로 확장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으며 약 2km 거리에는 2026년 준공 예정으로 LH에서 진행하고 있는 3716세대의 대규모 주택 단지인 포천 송우 2 공급 촉진지구가 있고, 포천시에서 발표한 전철 7호선 개통에 따른 역세권 개발 계획과 각종 개발 호재 등으로 인해서 우리 토지 주변들 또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경계를 따라 매도인께서 엄나무를 포함한 각종 유실수를 심어 놓으시고 하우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대략적인 경계는 육안으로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대토부지를 찾고 계시거나 직접 하우스 시설을 운영을 하실 분 또는 토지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살펴보실 만한 토지가 되겠는데요. 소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토지 매매 가격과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3896제곱미터, 약 1178평에 대한 평당 가격은 150만원이고 전체 매매 가격은 17억 6,700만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또한 부동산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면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며 광고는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우리 토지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